안녕하세요. 성인 ADHD 커뮤니티 에이앱의 에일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죠. 우리의 정신과 진료 기록이 과연 안전하게 저장되고 보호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DHD 치료비를 국민건강보험 적용으로, 즉 급여로 하게 되면 보험공단에 그 기록이 넘어갑니다. 많은 분들이 이 기록을 신경 쓰실 텐데요. 앞으로 진학이나 취업을 할 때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신규 보험 가입이 힘들어지지 않을까, 그런 걱정 많죠? 건강보험 피부양자인 사람이 부양자 몰래 진료를 받는 상황이라면 더 불안할 것 같습니다. 이런 부양자를 비롯해 다른 사람이 내 보험공단 기록을 보는 게 과연 가능할까요? 보험공단으로 넘어간 내 기록을 열람하기 위해선 내가 직접 보험공단 지사에 방문해야 합니다. 부양자건 피부양자건 내 기록은 나만 볼 수 있어요. 직접 가야 하고 우편 신청은 불가합니다. 만약 피치 못할 사정으로 대리인이 가야 한다면 가족에 한해서 여러 가지 서류를 지참하고 가야 합니다. 나의 신분증, 대리인의 신분증, 내가 작성한 열람 동의서, 내가 작성한 위임장, 가족관계 증명서가 필요해요. 서류만 가져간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공단 담당자가 나한테 전화를 걸어 확인도 합니다. 정말 이 사람한테 대리 발급을 허락한 게 맞냐고 묻는 거죠. 가족 이외에는 아무리 위임장을 가져가도 신청 자체가 불가합니다. 상당히 깐깐하죠? 인터넷으로 보는 건 어떨까요? 공인인증서만 있으면 보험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내 기록을 쉽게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클릭 몇 번만 하면은 내 요양급여 내역이 다 뜹니다. 그런데 접근이 이렇게 쉬운 인터넷이라서 더 철저하게 관리합니다. 아예 정신과 방문 기록과 약처방 기록을 리스트에서 삭제해 놓습니다. 내가 지워달라고 요청하지 않았는데도 말이죠. 왜일까요? 정신과는 특수상병군에 속하기 때문입니다. 특수상병군이란 정신과, 산부인과, 비뇨기과 같은 개인의 프라이버시와 관련된 상병군을 말해요. 특수상병군 기록은 심지어 본인이 보려고 해도 인터넷에 뜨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부모님이 내 공인인증서 암호를 알고 계셔도 정신과 치료를 받는 사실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팩트체크를 위해서 보험공단 홈페이지에 직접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말 정신과 방문 기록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른 병원을 간 기록은 다 있는데 말이죠. 진료받은 내용 안내문서도 마찬가지예요. 가끔 보험공단에서 내 거주지에서 벗어난 병원을 방문하면 혹시나 환자 명의가 도용된 건 아닌지 사실 확인을 위해서 이런 우편물을 보냅니다. 이 경우에도 특수상병군은 무조건 제외라고 합니다. 서울 사는 사람이 제주도 정신과를 방문해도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진료받은 내용 안내문을 보내지 않습니다.
보험공단은 내 정신과 기록을 생각보다 안전하게 보호한다는 걸 알았습니다. 병원은 어떨까요? 비급여로 한다고 해도 정신과 담당 의사 컴퓨터에는 내 기록이 있을 텐데요. 병원도 비공개 룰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환자 본인 이외에는 열람할 수 없으며 만약 타인이 차트를 보자고 할 경우 환자의 신분증, 동의서, 위임장 등의 서류를 요구합니다. 이런 서류 요건을 갖추지 않았는데 차트를 보여준다면 의료법 위반으로 형사처벌을 받아요. 5년 이하의 징역이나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개인정보 보호에 어느 때보다 민감한 시대에 철컹철컹을 감수하고 그런 짓을 할 의사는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정신과에 가서 상담을 하는데, 아니 꼭 정신과가 아니더라도 병원에서 진찰받는 중에 얼마 전에 다른 병원 갔었네요. 거기서 땡땡약 탔었죠? 라고 의사가 나한테 묻습니다. 그 의사는 내 진료 이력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환자 기록이 병원들끼리 막 공유가 되는 걸까요? 아니요. DUR, 즉 의약품안전서비스 때문입니다. 약물의 오남용을 방지하기 위해 심평원에서 제공하는 것으로 환자에게 중복 처방하거나 서로 충돌하는 약을 처방하려고 할 때 경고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A 의사에게 수면제를 2주일치 처방받은 후 다음날 다른 B 의사를 찾아가 또 2주일치를 타려고 하면 처방전을 쓰는 순간 중복 처방 경고 메시지가 B 의사의 컴퓨터에 뜬다는 거죠. 그 경고 메시지로 아는 거지 환자들의 진료 기록을 공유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같은 병원에서 근무하는 의사들끼리도 환자의 진료 기록을 서로 공유할 수 없는 게 원칙입니다. 또 다른 기록으로 국세청으로 넘어가는 의료기록이 있습니다. 직장인은 의료비 소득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연말정산 시 본인의 의료기록을 뽑아 회사에 제출하는데요. 홈택스에 본인 인증을 하고 로그인하면 나의 모든 의료기록이 뜨도록 전산화되어 있습니다. 병원뿐 아니라 약국도 포함이고요. 카드 결제를 했든 현금 결제를 했든 상관없이 내가 거친 의료기관은 모두 나와요. 비보험 처리를 했어도 나옵니다. 결제할 때 국세청에 자료 제출을 하지 말라고 따로 부탁하지 않았다면요. 때문에 이걸 회사에 제출하면 정신과 방문 사실이 드러날 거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방문 일자와 금액이 나오긴 하지만 병원 이름은 일부 별표 표시로 표시가 됩니다. 내가 간 곳이 에이앱 정신과 의원이었으면 에 땡땡땡 의원이라고 뜬다는 거죠. 그래서 회사 사람 누구도 그곳이 정신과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것도 꺼름칙하시다면 기록을 삭제하시면 돼요. 건강보험 피부양자도 가능합니다. 본인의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해 연말정산 간소화, 소득공제 세액공제 자료 삭제로 들어가면 내가 지우고 싶은 기록을 지울 수 있어요.
최근 식약처에서 마약류 통합관리 시스템이란 걸 만들었습니다. 마취제나 의료용 마약을 포함 각종 마약류의 제조, 수입, 유통, 사용 등의 내역을 보고하게 해 마약류 안전관리망을 구축하겠다는 건데요. 우리가 향정신성 약을 처방받는 만큼 우리의 기록도 이곳에 보고가 되겠죠. 원내 처방으로 받는 사람도 비보험으로 결제한 사람도 예외 없이 보고가 들어갑니다. 보험관리공단이나 국세청 기록과는 별개의 기록이라 ADHD 약을 복용하는 한 피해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기록도 아무나 볼 수 없어요. 이 시스템으로 환자의 기록을 열람하려면 의사만이 가능한데요. 해당 환자에게 열람을 하겠다는 고지를 먼저 한 후 의사 면허 번호와 의사 면허증 사본을 기관에 제출해야 합니다. 애당초 투명한 유통관리, 즉 의료기관 등에서 마약류를 한 개의 오차도 없이 잘 관리하고 있는지, 불법 처방을 하거나 약을 빼돌리는 사례가 없는지 감시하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환자 개인별 진료 기록을 보관하고 열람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불안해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습니다. 보험공단이나 식약처, 병원에서 아무리 철저하게 한들 대기업이나 공공기관 같은 데서 신입사원 정보를 캘 수 있을 것 같다고 우려하십니다. 왜냐하면 입사할 때 뭔가 수상한 동의서를 냈었거든요. 개인정보, 민간정보, 건강 관련 정보 및 고유식별 정보 처리 수집 동의서가 그것입니다. 불길했지만 취업을 위해 할 수 없이 체크하셨을 겁니다. 민간정보 수집 동의서, 건강 관련 정보 수집 동의서는 진료기록 확인 동의서가 전혀 아닙니다. 거기서 말하는 개인정보는 보통 지원자의 주소, 전화번호, 시험 점수 같은 걸 말하고, 민간정보는 주민등록번호, 신용정보 조회, 정당 가입 여부, 범죄 경력 조회 같은 걸 말해요. 건강 관련 정보 수집 동의서는 내가 입사 시 받았던 신체검사표를 조회하는 것에 동의하라는 뜻입니다. 신입사원에게 진료기록 제출을 요구하는 건 특수직군을 제외하고 엄연한 불법입니다. 본인의 동의 절차 없이 진료기록이 공개되는 특수한 경우가 하나 있긴 합니다. 범죄 사실을 소명하고자 판사가 영장을 발부했을 때입니다. 그런 기사 접해보셨죠? 프로포폴 투약 혐의를 수사하기 위해 법원이 해당 병원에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했다는 기사요. 이 경우를 제외하고는 타인이 맘대로 내 의료기록을 볼 수 없습니다. 안심하셔도 돼요.
조금 전에 취업이나 임용 시 진료기록을 내야 하는 특수직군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게 뭔지 궁금하시죠? 정신과 진단력이 불이익을 줄 수 있는 직종이 과연 무엇인지 다음 시간에 알아볼게요. 동영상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